안녕하세요. 디자이너 테이블입니다. 오늘은 저희 디테 채널의 다섯 번째 퀵리뷰 영상인데요. 이번에 보여드릴 상품은 바로 뮤니에라는 브랜드의 가방 제품입니다. 이번에도 두 가지 컬러를 가지고 와봤는데요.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상품을 구매하시면 이렇게 뮤니에라고 적힌 쇼핑백에 상품이 같이 오는데 선물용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 쇼핑백 안에 이렇게 더스트 백과 상품이 들어있는데요. 상품을 바로 꺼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이 가방은 뮤니에라는 브랜드의 큐브백 상품이고요. 정가는 십이만 구천 원인 상품입니다. 그리고 가방 제품 말고도 이런 스타일의 카드 케이스를 판매하고 있는데 가방이랑 레이어링하면 너무 귀엽더라고요. 얘네들은 이만 구천 원으로 꽤 저렴한 제품입니다. 우선 이 큐브백은 총 여덟 가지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한 가지의 컬러로 되어 있는 모던한 solid 라인과 그리고 두 가지 컬러가 섞인 콤비 라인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더라고요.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상품은 베이지 solid 그리고 베이지랑 블랙이 섞인 베이지 블랙 콤비 컬러입니다. 그리고 이 카드 케이스는 총 세 가지 컬러로 조합이 되어 있는 미니멀한 사이즈의 카드 케이스인데요. 이건 레몬 블랙 컬러, 그리고 이건 버건디 크림 컬러입니다. 이런 식으로 기본 베이지 컬러가 바탕으로 들어가 있고 겉부분에 각 컬러가 들어가 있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플랩 형태로 열닫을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 디자인이 예뻐서 카드 케이스뿐만 아니라 백 charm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아이템입니다. 이 카드 케이스를 큐브백에 한번 걸어볼게요. 이런 식으로 카드 케이스를 달면 좀 더 캐주얼하고 개성 있는 그런 느낌으로 연출이 가능합니다. 이제 큐브백의 외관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제품의 외관은 solid랑 콤비 모두 갖게 되어 있습니다. 윗부분은 오픈과 클로징이 가능한 drawstring 형태로 되어 있고 square shape의 bucket bag인데요. 스트링 부분은 이런 식으로 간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의 파우치 디테일이 이 큐브백의 시그니처 디자인이더라고요. 평범해 보일 수 있는 square bucket bag에 파우치 같은 디테일이 들어가서 훨씬 캐주얼하고 또 트렌디함이 느껴지는 그런 가방이에요. 스트랩은 이렇게 토트백으로 갖고 다닐 수 있도록 가방 내부에 핸드 스트랩이 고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크로스백으로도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크로스백용 스트랩도 같이 들어있어요. 이 스트랩은 이십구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사십 센티미터, 오십이 센티미터 총 삼 단계로 조절이 가능하고 tote, shoulder, cross 총 쓰리웨이로 사용이 가능한 그런 가방입니다. 실용성이 되게 좋은 가방이에요. 그리고 큐브백은 이렇게 가방 앞쪽에 뮤니에라는 브랜드 로고가 각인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스트랩 연결 고리에도 로고가 들어가 있고 이렇게 스트랩 부분에도 뮤니에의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가방 밑판 부분에도 가죽 보호를 위해서 보호금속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보호장치가 들어가 있는 가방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런 디테일들이 가방을 더 고급스러워 보이게 하는 것 같아요. 다음은 가방 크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가로는 십사 센티미터로 아이폰 엑스알 기준 이 정도의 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세로는 십팔 점 오 센티미터로 아이폰이 들어가고 이 정도가 남는 높이입니다. 폭은 구 점 오 센티미터로 이 정도의 넓이를 갖고 있어요. 수납력이 되게 좋은 가방이지만 무게는 삼백구십 그램으로 되게 가벼운 제품입니다.
편하게 들고 다니기 좋은 그런 제품이에요. 이렇게 가방 외관에 대한 설명은 끝이 났고요. 다음은 가방 내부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큐브백 내부는 같은 컬러의 폴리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내부가 분할되어 있지 않고 스퀘어 타입의 가방이라서 수납력이 되게 좋더라고요. 가방 자체가 큰 제품은 아니지만 구 점 오 센티미터의 넉넉한 넓이 때문에 소지품을 많이 넣어도 모양이 망가지지 않는 그런 제품이에요. 우선 얼마나 들어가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아이폰 엑스알이랑 그리고 카드 지갑, 겨울이니까 핸드크림, 그리고 미스트, 그리고 요즘에는 카메라 갖고 다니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그래서 이 카메라랑 그리고 쿠션 팩트까지 넣어봤습니다. 이렇게 넣어도 여유분이 많이 남고 자잘한 소지품이 많으신 분들에게는 안성맞춤인 그런 제품이에요. 이번에 소개해드린 뮤니에의 큐브백은 가격 대비 고퀄리티의 상품이고 트렌디함과 실용성 모두 갖추고 있어서 디테 채널의 다섯 번째 퀵리뷰 상품으로 골라봤습니다. solid 라인과 콤비 라인으로 나눠져 있어서 본인의 개성이나 취향에 맞춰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더 추천드리는 상품이에요. 구매하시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